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친구를 안아주고 사랑하는 홀리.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친구를 도와주고 사랑하는 홀리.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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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호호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호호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러 왔습니다. 예배 시간 동안 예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말씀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음이 힘들거나 아픈 친구가 있다면 예수님이 꼭 안아주시고 힘을 주세요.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세가 우상을 깨뜨렸어요. 그리하여 모세는 다시 여호와께 돌아가 말했습니다. 이 백성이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은 금으로 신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질문 하나 할게요. 혹시 엄마, 아빠, 선생님처럼 어른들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혼났던 적이 있나요? 위험한 장난을 쳤을 때 까만 마음으로 친구들의 장난감을 빼앗거나 망가뜨렸을 때 우리는 잘못을 하면 어른들에게 혼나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용서를 구하면 어른들은 모두 우리를 용서하고 사랑해주세요. 어른들은 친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친구들이 잘못하면 까만 마음을 가지지 않고 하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알려주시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도 잘못한 사람들이 나온대요. 누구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많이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서 아주 아주 싫어하시는 우상을 만들었대요. 까만 마음을 가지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 모세는 아주 화가 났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봐요. 말씀 속으로 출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지 사십 일이 지났어요. 모세는 도대체 언제 내려오는 거야? 모세가 우릴 두고 도망친 게 아닐까? 많은 시간이 지나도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흠, 더 이상은 안 되겠어. 모세를 기다리는 건 너무 힘들어. 맞아. 모세를 대신해서 우리를 인도해줄 다른 신을 만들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찾아가 말했어요. 아론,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으니 우리를 인도할 새로운 신을 만들어주세요. 아론은 백성에게 말했어요. 여러분들이 가진 금 귀고리를 빼서 나에게 가지고 오시오. 모든 백성들은 금 귀고리를 모아 아론에게 가지고 갔어요. 아론은 백성에게 받은 금을 녹인 다음 틀에 부어 송아지상을 만들었어요.
그러자 백성들이 외쳤어요. 이스라엘아, 이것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송아지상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이 되었어요. 아론은 금송아지상 앞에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어요. 와! 우리에게 새로운 신이 생겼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앞에서 즐겁게 춤을 추며 놀았어요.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매우 화가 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끔찍한 죄를 짓고 있구나. 우상을 만들어 섬기다니. 화가 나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당장 이 산에서 내려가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으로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다. 나는 너를 제외한 모든 백성들을 멸망시키겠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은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언약이 새겨진 돌판 두 개를 가지고 산에서 내려가 백성들이 있는 천막으로 향했어요. 백성들은 금송아지 앞에서 춤을 추고 있었어요. 백성들의 모습을 본 모세는 아주 화가 났어요. 모세가 십계명이 적힌 돌판을 던지며 소리쳤어요. 여러분은 아주 끔찍한 죄를 지었어. 모세는 금송아지 우상을 깨트리고 불로 녹였어요. 나는 이제 다시 여호와께 올라갈 것이오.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산으로 다시 올라갔어요. 하나님, 백성들이 큰 죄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모세는 화가 났지만 백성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마음을 돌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모세야, 너의 마음을 알겠다. 내가 너의 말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싫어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길 원하세요. 나에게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있나요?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며 섬기는 내가 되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있을 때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만들었나요? 맞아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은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고 매우 화가 나셨어요. 그리고 모세도 아주 화가 났지요. 화가 난 모세는 금송아지 우상을 어떻게 했나요? 깨트리고 녹여서 없애버렸어요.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가장 싫어하세요. 친구들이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길 원하기 때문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보다 더 많이 사랑하는 것이 있나요? 하나님보다 더 많이 사랑하는 것은 모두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소중한 장난감이나 재미있는 영상, 맛있는 음식보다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겠나요? 좋아요. 언제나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어린이가 되길 약속해요. 다 함께 약속! 이제 약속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모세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상을 깨트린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 나도 언제나 하나님만 가장 많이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만 높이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임이라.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아멘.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임이라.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